저기 뭐 문풍기 갖다 붙이고 살아.
이거 연합 아니 내가 자기 잡아놨.
그러니 억울하지 않아요?
다리 잡아놨다니까.
그때 생각 지금 이거 생각만 하면 좀 기분 어떠세요?
우리의 동의도 없이 정부가 포스코 건설에서 다 팔아넘겼어. 그러니 억울하지 않아요? 이 어렵게 장만한 집.
어떻게 되고 장만했는데?
그 1동은 더 그러고 나는 2동이요. 2동도 그렇게 큰 방도 두 간데나 벌어지고 이 거실방에 거기도 벌어지고 그랬어. 그리고 그 남포 소리에 그냥 찬반 베란다 선반을 우리 질러서 거기다 연져놓거든요.
아이고
그것도 그냥 확 북으로 떨어지고 얼마나 놀란지 알아?
뭐라 청소하는 거야?
진짜 벼락 떨어진 줄 알았어.
뭐라 오는 거야?
소리 나고
뭐라 와 오늘?
청소로디야.
떨어지더래.
많이 무서웠겠네요. 그럼.
무서웠죠. 벼락 떨어진 줄 알았다니까. 그 선반에 연진 것이 그냥 울려갖고 떨어지니까 진동 소리도 낮아.
처음이 나를 거저께 지진 오는 줄 알았다고. 지진 오는 줄 알았다.
그래서 벼락 떨어진 줄 알았어.
아이고
너무 억울해요.
지진 오는 줄 알고 그냥 놀래기만 했고 나중에 뜰러라고 그런다고 그러더라.
우리 동의도 없이, 응? 저기 시청.
하루하루 불안해 이제.